진행을 맡은 조직위원장 최덕찬입니다.
네. 네, 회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하민옥입니다.
네, 우리 함혁 MC님도 너무 반갑습니다. 정말 같이 이렇게 하게 되었는데요. 자, 우리 제3부는요. 지금 우리 이 대회를 하기까지 너무 고생을 해주신 우리 대회장님의 대회사를 우리가 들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김재욱 회장님 그냥 간단한 인사만 하겠습니다.
네.
잠깐 올라오시죠.
네, 대회장님, 김재욱 대회장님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마이크 하나 준비해 주세요.
간단한 인사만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2022 해안 페스티벌 축하드리며 우리 공중코리아 공중 전통 혼례에 관련된 그 페스티벌을 즐겨주시고 마음껏 힘차게 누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김재욱 대회장님의 감사패.
네, 김재욱 대회장님께 우리 그 조직위원회에서 감사패 전달을 해야 되겠죠? 네.
네, 네. 잠깐만 좀 계셔주시고요. 자, 다음에 우리 감사패를 갖다가 전달 받으실 분이 계십니다. 먼저 김재욱, <laughs> 네, 우리 김재욱 대회장님. 자, 시상은 우리 최덕찬 회장님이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제가. 자, 감사패 대회장 김재욱. 귀하께서는 이웃사랑 실천과 문화예술 사회 융성에 모범적으로 활동하셨으며 2022 해변 페스티벌 궁중코리아 궁중무궁화 한복 패션쇼에서 물심양면으로 협조하여 행사를 빛내주셨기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이에 감사패를 드립니다. 2022년 8월 7일 2020년 해변축제 조직위원회 궁중코리아 TV 한국문화예술신문사 대회총재 김두영 총회장 차일숙 조직위원장 최덕찬 대동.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에 이은 감사패는요. 네, 김재욱님 받으셨고요. 다음은 공로패가 있겠습니다. 최락헌, 김지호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공로패 최락헌, 김지호. 네, 존칭은 생략하겠습니다. 네, 시상에는 네, 우리 김재욱 대회장님 해주시겠습니다. 네, 최락헌님. 자, 공로패 최락헌. 자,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2022년 8월 7일 2020년 해변 페스티벌 조직위원회 한국문화예술신문사 궁중코리아TV 대회총재 김기영, 대회장 김재욱, 총회장 차일숙, 조직위원장 최덕찬 대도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기념사진 찍으세요.
자, 기념사진 찍으시고요.
네, 다음은 감사장 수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장님께서는 잠깐 계시고요. 감사장에는 우리 수상하실 분을 호명하겠습니다. 앞으로 올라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강영옥님,
강영옥님, 네, 그다음 박주연님, 네, 두 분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박주연님, 문성주님,
문성주님,
강지균님,
네, 감사장 강지규님,
네, 이정곤님, 네, 위로 올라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호명하신 분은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줄로 이쪽 한 줄로 쭉 쓰세요. 예. 한 줄로 쭉 쓰시고 일렬로 이렇게 일렬로 쓰세요. 이렇게 일렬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쭉 옆으로.
네, 감사장 강영옥. 귀하께서는 이웃사랑 실천과 문화예술 사회 융성에 모범적으로 활동하셨으며 한복 문화사랑 나라사랑을 위한 궁중코리아 해변축제에서 대한민국 문화발전의 공헌이 지대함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예 감사장을 드립니다. 2022년 8월 7일 궁중코리아 조직위원회 대회장 김재욱, 조직위원장 최덕찬, 한국문화예술신문사 회장 차혜숙 대도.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다음 박주연. 네, 감사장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문성주. 네, 감사장 문성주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다음 강지규님. 네, 감사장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이정곤님.
이정곤님, 예, 사진 찍느냐고. 네, 이쪽으로 오세요. 네.
자, 이정곤님 앞으로 와주세요. 자, 감사장 이정곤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한 줄로 쭉 쓰세요.
자, 다 같이 네, 기념사진 촬영하시겠습니다.
예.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